내가 병원장이 된다면 무엇을 바꿀 것인가? 우리가 이제 가용한 <laughs> 예산 범위와 그런 하에서
저희는 무조건 커질 거니까, 저희 병원은 또 커질 거니까.
저는 이제 직원 식당이 이렇게 있으면 딱 수도꼭지 틀면 나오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저희 병원의 두 분과 함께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병원에서 일하다 보면 서로의 역할이나 운영 방식에 대해서 다양한 아이디어와 의견이 생기기 마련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내가 병원장이 된다면 무엇을 바꿀 것인가를 주제로 여기 계신 분들의 아이디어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두 분이 워낙에 그 전에도 우리 뭐 병원의 운영과 이런 것들 얘기 많이 나누긴 하지만 오늘 자리를 통해서 직급이나 역할은 잠시 내려놓고 진솔하게 얘기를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잘 들어보고 주신 의견을 병원 운영하는 데 반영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병원 시스템을 개선하거나 아니면 좀 바꿨으면 하는 시스템이 있다. 하나, 둘, 셋.
있다.
약간 있다.
<laughs> 약간 있으신 분부터 해보시죠.
네. 일단 원장님 늘 수술하시고 퇴원하신 환자분들께 손편지를 쓰시잖아요. 근데 이제 손편지도 쓰시지만 뭔가 퇴원 환자들께 퇴원 선물처럼 선물 꾸러미를 좀 마련해가지고 드리면 더 좋지 않을까. 그래서 힘든 수술과 과정들을 거치고 퇴원하실 때 재활 과정을 늘 거치고 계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운동할 수 있는 소도구들도 좋을 것 같고요.
세라밴드나 뭐 이런 거, 그렇죠?
네네. 또 뭐 추가적으로는 뭐 비타민 D 같은 고령자분들께는 처방하거나 뭐 이런 것들도 좀 선물로 나갈 수 있게 하면 좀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봤었습니다.
굿즈로 만들어가지고 제 얼굴 딱 박아놓습니까?
네. 아, 그걸 좀 추진해 보겠습니다.
저도 약간 있다로 수정하겠습니다. <laughs> 왜냐면 아니 다른 게 아니고 저희 직원 식당이 식당들이 여러 군데 질리지 않게 원장님께서 이렇게 다 해주시고 계시지만 한 번씩 재활도 그렇고 뭐 이제 조금 늦게 식사를 하거나 그런 경우는 시간이 지나버리면 그 식당에서 못 먹는 경우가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나중에 병원 저희는 무조건 커질 거니까 커지면 직원 식당을 조금 고려해 주셔서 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원장님.
네, 중요한 얘기 해주셨습니다. 먹는 거 중요하죠. 그래서 사실 병원 밖에까지 나가서 식사하는 것 좀 번거롭기도 하고 그래서 병원 내에서 해결 다 되면 좋겠는데 이제 우리 병원이 더 키워서 그런 자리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원 복지 중에 개선해야 되는 게 있을 것 같다. 하나, 둘, 셋.
있다.
있다.
네.
없을 수 없다. <laughs>
어떤 게 있으실까요? 뭐 사실 엄청 많죠. 뭐 좋은 직원 복지에 많은데 우리가 이제 가용한 <laughs> 예산 범위와 그런 하에서 너무 허황된 거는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
저는 허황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원장님. 일단은 장기 근속자 포상.
근데 원장님께서 워낙 저희 이렇게 잘 챙겨주시고 하시니까 다들 이렇게 잘 따르고 일도 열심히 하고 있지만 장기 구독자 포상을 혹시나 만들어 주시면 저희와 더 이제 오래 하고 뭐 이렇게 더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네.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박재범 팀장의 연결고리일 것 같고요. 꽤 긴 장기 근속을 한 직원들인 경우가 혹시 생긴다면 리프레시 휴가 같은 뭐 이런 것들이 좀 안식년처럼.
예, 안식년처럼, 네.
또 하나는 패밀리 데이처럼 직원의 결혼기념일 또는 뭐 자녀 생일날 반차 휴가를 줘서 빨리 집에 가라. 근데 이제 사실 저희가 복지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하고 있고 뭐 직원들 입장에서는 부족하다고 느낄 수 있긴 하겠지만 뭐 여러 가지 복지들이 있긴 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지금 아직 시도하지 못하고 있는 아이디어를 조금 드렸습니다.
네, 좋은 의견이신 것 같습니다. 애가 많을수록 좋겠네요.
그러면 결국 이제 국가 정책에도
병원 인테리어 내에서 이거 좀 바꿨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다 없다. 하나, 둘, 셋.
됐다.
일단 있다. 사실 이제 제한적이 너무 많아서 이제 그렇긴 한데 저희가 이제 병원 뒷문이 계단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거를 또 어떻게 바꿀까 뭐 여러 차례 의논도 드리긴 했지만 현실적으로 좀 어려움이 많아서 결국은 이제 계단을 없애지 못하는 환경이라면 밖으로 다니는 비 오는 날 밖으로 다니는 휠체어가 조금 더 수월하게 달 수 있도록 외벽 쪽에 지붕 형태가 뭐 생겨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보긴 했습니다.
그렇죠. 저희 병원이 그런 문제가 좀 있긴 있어서 혹시 또,
저는 지금 인테리어에서 바꾸는 얘기는 아니고요. 저희 병원은 또 커질 거니까 이제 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가지고요.
네,
원장님께서 수술을 워낙 많이 하시고 원장님 수술이 많으면 참 이게 자동적으로 재활 환자들도 느는 시스템도 조금 있는데 재활센터를 이제 다음에는 조금 더 크게 이렇게 조금 이렇게 해주시면 너무 좋지 않을까.
네.
저는 의욕이 한 3배 정도 뛸 것 같긴 합니다.
저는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직원 식당이 이렇게 있으면 옆에 이렇게 딱 수도꼭지 틀면 맥주 나오는, 우리 운동센터에서 환자들 대기 시간이 좀 길 때는 길죠.
재활센터는 대기 시간이 그렇게 긴 편은 아닌 것 같고요. 물리치료실에는 조금 대기 시간이 좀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혹시 뭐 개선 아이디어나 이런 게,
저희는 일단 최대한 빨리 일 처리가 진행되도록 원장님 또 얼마 전에 또 저희 또 장비 또 사주셔가지고 <laughs> 네, 이렇게 잘 운영하고 있지만 그런 식으로 좀 이렇게 해결하려고 일단 하고 있긴 합니다.
네, 아이디어라고 볼 수 없는데 열심히 하겠다고밖에 안 돼요.
네.
장비 사달라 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일단 진료 대기 공간이 조금 협소하기도 해서 진료가 좀 밀리기 시작하면 정말 이제 환자분들이 서 있어야 되고 막 이런 환경이 되다 보니까 사실은 원장님이 진료를 빨리 봐야지 되는 건데 사실 또 환자분들 보다 보면 빨리만 볼 수는 없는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 현실적이지 않을 것 같고, 뭔가 예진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으면 원장님을 만나는 시간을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그게 요즘에 제가 다른 곳 가보니까 이렇게 태블릿 같은 형태로 대기 시간 동안 환자가 어느 정도의 문제들을 조금 기재하거나 체크하는 형태로 시스템들이 있던데, 그런 것들을 조금 추후에는 좀 도입하면 아무래도 좀 대기 시간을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좋은 의견인 것 같습니다. 네. 대기 시간이 사실 문제가 되는 거는 대기 시간이 길어서도 문제가 됐지만 대기 시간을 잘 예측하지 못하는 게, 환자가 내가 30분 기다린다 그러면 이제 다 참을 수 있는데 도대체 몇 분을 기다려야 될지 모르니까 그런 데서 한 번씩 폭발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런 부분들이 좀 예측 가능하게 좀 진료 시스템이 되면 좋은데, 그건 오히려 이제 원장이 제 입장에서 이게 앞에 응대하는 직원들에게 이제 바라는 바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병원에서 이제 환자들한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가깝게 할 수 있는 그런 환경 같은 게 있을까요?
네, 뭐 이것도 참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가장 뭐 시급한 거 하나씩 얘기하시면 뭐가 있을까요?
저는 뭐 저희가 지금 공간이 조금 협소한 것 때문에 휴게 공간 이런 것들, 특히 이제 입원해 계시는 분들 휴게 공간이 조금 부족한 게 있어가지고 좀 복도 공간을 좀 적절하게 좀 이용해 보는 게 어떨까. 잉여 공간처럼 되어 있는 공간에 뭐 테이블이나 또는 의자 같은 걸 좀 놔서 잠시 뭐 면회를 오시는 가족분들이랑 잠깐 응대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을 조금 작지만 만들면 좀 좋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저는 1층을 좀 생각을 좀 해봤는데요. 책 같은 거를 조금 구비해서 환자분들 좀 진료 기다릴 때 조금 보게 한다든지, 혹은 제가 또 재활 받다 보니까 TV에 앉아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 뭐 이런 운동 영상 같은 걸 틀어서 조금 환자분들의 지루함과 좀 그런 마음을 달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으면 또 좋지 않을까. 뭐.
그런 이제 세세한 것들이 좀 있어야 고객의 입장에서는 세세한 것들을 잘 챙기는 거구나.
네.
사실 작은 차이가 명품을 만든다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부분도 저희가 잘 신경 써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 처음에 개원할 때부터 저희 비전 얘기 많이 했었잖아요.
네.
이제 한 2년, 1년 반쯤 지나고 나니까 또 처음에 시작할 때 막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좀 더 구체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병원의 향후에 5년 뒤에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 우리 병원 비전.
저는 이제 광진구를 떠나 전국적으로 정형외과 하면 점프 정형외과 미래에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한 두 가지 정도 생각했던 것 같은데, 하나는 이제 좀 가족을 맡길 수 있는 병원처럼 됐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는 저희가 이제 스포츠 선수들을 많이 보고 있지만 프로 선수들 아닌 유소년 선수들한테 저희가 좀 지원하고 봉사하는 이런 병원, 뭐 이런 게 좀 있으면 좋지 않을까.
사실 병은 발생하고 나서 치료하는 것보다는 예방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유소년들이 이제 운동 중에 너무 과하게 운동을 하거나 제대로 처치를 받지 못해 더 큰 병으로 가는 거, 그런 것들은 막아야 되는데 그게 이제 저희들의 몫이잖아요. 그런 것들 꾸준히 노력했으면 좋겠고 계속 내용들 만들어가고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우리 병원의 가장 중추적인 두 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이제 역시 여러 사람의 의견을 들어보면 좋은 의견이 나오기 마련이다, 이런 점을 알게 되었는데요. 각자 이런 생각들을 또 실행에 옮길 수 있도록 좀 더 구체화시키고 집행하고 이런 것들을 서로 힘을 모아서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무릎 건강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러면 제가 읽고 하나하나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
감사합니다.